한국 교회의 병폐 중 하나는 교회의 직분을 계급으로 생각하는 것이다. 일전에 다수의 군인들이 교회의 중직자로 섬기는 교회에서 사역한 적이 있는데 추수감사절날 장로 선출 투표를 했다. 두 명의 안수 집사가 장로 후보로 지원해서 한 분은 되고 한 분은 되지 않았다. 그런데 안 된 한 분은 시험이 들어 교회에 나오지 않았다. 그래서 심방을 갔더니 이런 말씀을 하셨다. 목사님, 제가 군에서는 상사이고 이번에 장로로 선출된 김 집사는 중사로 내부하인데 나보다 먼저 교회에서 진급하는 걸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오늘도 군대에서 경례를 받았는데 교회에 가면 상관으로 경례를 붙여야 하는 것 아닙니까? 이건 심하게 말하면 하극상입니다. 교회 리더십 구조가 군대 계급 구조와 동일하다. 소가 웃는 얘기다. 교회의 리더십 구조는 피라미드식 계급 구조가 아니라 동심원 구조다. 한국 교인들의 다수가 교회의 리더십 구조를 피라미드식 계급 구조로 오해해서 교회에 나오면 1년 안에 서리 집사라도 돼야지. 그렇지 않으면 섭섭해하고 다른 교회로 옮겨가기도 한다. 그리고 서리 집사가 되면 안수 집사가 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안수 집사가 되면 장로가 되는 것을 최종 목표로 삼는다. 어떤 경우에는 장로로도 만족하지 못하고 수십 년 잘 다니던 직장을 때려치고 늦은 나이에 신학교에 가서 피라미드의 최상층부에 있는 전도사, 강도사, 목사가 되려고 한다. 이런 계급 구조적 사고방식이 결국 무인가 신학교 난립으로 이어진다. 무인가 군소 신학교에서는 소위 초등학교 졸업장이 없어도 신학도로 받아주고 1, 2년만 다니면 목사 안수를 주면서 운전면허증 주듯이 목사 안수증을 남발한다. 하지만 교회 리더십 구조는 동심원 구조로 이해해야 한다. 동심원 구조는 평신도나 목회자나 모두 수평적인 관계이다. 모두 다 하나님의 양이고 신자다. 차이는 구성원 수와 책임과 권한의 크기만 있을 뿐이다. 가장 바깥쪽 동심원에는 다수의 평신도가 있다. 이들은 수가 가장 많고 교회에서의 권한도 가장 적고 따라서 책임 또한 가장 적다. 그 다음 안쪽의 동심원에는 집사가 있고 또 그 다음 안쪽 동심원에는 권사와 장로가 있고 가장 안쪽 동심원에는 목회자가 있다. 그런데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수는 점점 줄어들지만 책임과 권한은 상대적으로 커진다. 권한만 커지는 것이 아니라 책임도 커진다. 어떤 면에서 목사는 거의 무한한 책임을 가진다. 그러므로 가능한 한 목사가 안 되려고 해야 정상이지 목사가 되려고 혈안이 되어서는 안 된다. 한 선배 목회자는 후배 목사에게 자네는 정말 그 길을 가려 하는가? 목사 안수받는 순간 지구를 짊어질 정도의 중압감을 받을 텐데라고 말씀하시며 측은해했다고 한다. 목사는 벼슬이 아니다.
장로도 마찬가지다. 집사가 되느냐, 권사나 장로가 되느냐, 목사가 되느냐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떤 집사, 어떤 권사, 장로, 목사가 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 하나님께는 그 사람의 직분과 상관없이 얼마든지 사람이 있다. 집사인 나, 장로인 나, 목사인 나 없으면 아무 일도 안 될 것 같지만 하나님은 쓸 패가 너무나 많다. 사무엘상 2장을 보면 엘리 제사장에게는 홉니와 비느하스라는 두 아들이 있었다. 이들 또한 아버지와 함께 제사장 노릇하며 회막에서 봉사했다. 그런데 행실이 나빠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 제물을 가져오면 3살 갈고리를 가지고 하나님보다 먼저 자신들이 제물을 취하는 도둑질을 수시로 저질렀다. 이들의 범죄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는 간음죄를 범하는 데까지 나아갔다. 회개할 마음은 추호도 없고 계속해서 죄만 쌓아가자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그들을 선도할 생각을 포기하셨다. 그리고 제사장 엘리 가문을 대신할 대타를 준비하셨다. 그 대안은 바로 제사장 축에도 못 든 사무엘이었다. 결국 신앙 떨어지면 나만 손해다. 하나님께는 얼마든지 사람 있다. 목사인 나, 장로인 나 없다고 교회 문 닫지 않는다. 그러므로 내가 잘나서 하나님이 나를 집사로, 장로로, 목사로 세우시고 나를 쓰고 계시다고 착각하지 마시길. 나 아니더라도 얼마든지 좋은 집사, 좋은 권사, 좋은 장로, 좋은 목사 많은데 그래도 나같이 부족한 자를 주님께서 직분자 삼아주셨구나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늘 감사하며 직분에 상관없이 맡겨준 사명에 충성을 다해야 할 것이다.